깜장 TV 예!
돼지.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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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너 왜 이렇게 땀을 흘려?
여기가 좀 덥네.
오늘
네, 우리 뭐해요?
오, 와, 식자 뭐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뭐가 되게 많이 준비가 돼 있는데.
이거 누가 세팅했어요? <laughs> 이거 누가 세팅했어요?
근데 이거 조금 뭔가 조합이 이상한데? 이게 무슨 조합이지? 일단 라면이 있고, 그런데 좀
여기서 내가 싫어하는 게 몇 개 있다.
일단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지금 뭐 참치, 고추, 그다음에 과자, 그다음에 번데기, 양파, 뭐야, 꽁치, 와사비, 그리고 뭐 그 외에 라면이랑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왜 있는 거지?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까, 곰PD?
오늘은 간단한 게임으로 저와 두 분과의 대결을 해서 좋은 재료를 갖거나 나쁜 재료를 갖거나 이런 식으로 라면을 끓일 겁니다.
아니 그냥 라면을 끓여주면 되지. 왜 굳이 그렇게까지.
음, 그,
성격 이상해 진짜.
제정신은 아니야. 우리가 비열한대결 컨텐츠를 하면서 항상 1대1 대결했는데 이번에는 우리와 이제 PD와의 대결이 되겠네요.
네.
잘됐다. 맨날 나 혼자 먹었는데.
근데 이게 벌칙이 원래 벌칙이 있으면은 우리 돼부가 계속 받아와가지고 돼부만 받으면 되는데 이 돼부 때문에 나까지 받게 생겼네.
<laughs> 같이
똥손 때문에. 아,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처음 게임은 뭐부터 하면 됩니까?
게임은 젠가.
젠가?
젠가.
네.
첫 번째 게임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젠가입니다. 게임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펭귄이 들고 있는 젠가를 어떻게 쌓던 상관없이 10개를 쌓으면 깜장이와 돼부의 승리이고, 무너져 내릴 경우 곰PD의 승리로 마무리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일단 근데 규칙은 빼서 10개를 쌓으면 된다.
네. 네, 10개만 쌓으면 된다.
규칙 잘 들었지?
아 나는 지금
야, 빼서 옆에다 쌓아.
아 일단 다 빼서 여기다 놨어.
아니, 쌓으면 된다며.
그건 아니죠.
여기다 쌓으면 되지.
아 이거
이거 하려고. 아, 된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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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거 신박하다.
또 이거 해. 오, 뺐어. 다시. 둘,
진짜 대책이 없는 사람들이구만.
셋. 인정?
일곱 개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인정? 인정?
네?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아,
야, 7개. 7개만 하면 돼, 이제. 야! 아, 나 이거 하려고 그랬어. 어? 10개!
성공!
예! 빼고 우리가 하나 갖고 가는 겁니까?
네.
아,
뺄 거로 생각하는 것보다
어,
번데기?
가져갈 걸 먼저 생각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가져갈 거.
만두, 만두. 나 만두 먹고 싶어.
만두. 만두 가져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빼자.
과자 뺄게요.
몰티저스 너 먹어라.
그럼 다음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땀나.
나 이거 뭔지 알아. 우리 그 실내 올림픽 때 했던 겁니다.
네.
농구 게임.
네.
내가 그때 한 골도 못 넣었지? 넣었나?
너만 잘하면 돼.
두 번째 게임 규칙 설명드립니다. 이번에는 농구 게임입니다. 총 10개의 공을 쏴서 5개 이상 넣으면 깜장이와 돼부의 승리. 실패할 경우 곰PD의 승리입니다. 단, 넣었던 공은 빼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꼼수 쓸 생각하지 마세요. 연습 좀 해보세요.
그러면 5개라고 하셨죠? 그럼 한번 해보시죠.
지랄하고.
3개 성공하면 돼. 할 수 있습니다.
나 연습도 안 했는데?
아, 연습도 안 했네.
너 연습.
백보드를 맞춰야 돼. 백보드. 백보드를 맞춰야 돼. 백보드. 백보드. 이제 다 성공해야 되네. 오! 3개. 뭐 가져가신다는데 뭐 저희가 드릴게요. 뭐 가져가십시오. 뭐 가져가면
나 참치 싫어하는데 잘 됐다!
그럼 우리도 하나 선택해야지.
와사비 드세요.
다음 세 번째 게임은 개구리 게임입니다. 개구리를 튕겨 총 9개 중 5개를 작은 바구니 안에 넣으면 깜장이와 돼부의 승리, 못 넣으면 곰PD의 승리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두 개를 했고요. 두 개를 해서 두 개 다 모두 성공했습니다. 아, 돼부, 아, 잘했어. 그러면 나부터 할게. 이제 그러면은 세 개만 성공하면 되네요.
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두 개 성공했잖아요.
아이, 갖다 집어넣게 하지 마시고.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 진짜.
야박하다 진짜.
그러니까 아유, 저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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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이거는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죠. 나왔잖아요. 개구리가 들어가 있어요?
잠깐 이거.
나와 있잖아요.
아, 저거 이렇게 깐족되냐?
야, 비디오 판독 다시 해봐.
네가 꺼냈잖아!
제가요?
아, 오! 우리 이거 세 개 다 성공시켜야 돼. 네가 해. 너부터 해.
야, 부담감을 나에게 다 몰아주겠다고?
<laughs> 아니, 알았어요.
갑자기?
Nope.
아,
탈락.
아, 야, 나 뭐, 맛있는 것만 먹고 싶어.
저는 꽁치를 가져가겠습니다.
그건 잘 가져갔다.
아우, 잘했네.
이거 번데기 드릴 거예요. 게임 다 끝났고 이제 드린 재료로
아, 이거는 저희가 다 넣어도 되는 겁니까?
네? 넣으셔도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선심 쓰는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서심수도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지금 곰PD와의 대결을 통해서 이렇게 재료를 획득을 했는데요. 만두, 그리고 와사비, 번데기, 그 다음에 그 고추와 양파는 또 생색내면서 지원해 준다고.
아,
자, 이걸 가지고 저희가 라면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괜찮겠어?
바보 같은 놈.
야, 이거 라면 국물 색깔이 이제 지금 보여드릴게요.
초록빛인데.
아, 뜨거워.
속이 벌써 울렁울렁거려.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먹어볼까?
지랄하고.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면을 한번 땡겨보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먼저 먹어.
와,
상현, 번데기도 하나 다 먹어.
아, 그럼 가져와야지.
저는 속이 안 좋으니까 조금만 먹을게요. <laughs> 건져주지 않아.
야야, 우리 같은 팀이었잖아.
상인아, 상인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같은 팀이었잖아.
아이, 그럼. 아니, 상인아, 알았어.
아, 이거.
그만. 아이, 정말 이 친구.
한번 보여드려.
아유. 밥 봐봐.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이 나?
아직 안 먹어봤는데.
아, <laughs> 아, 뜨거. 어때?
딱 입에 넣는 순간 와사비의 진한 향과 번데기 아주 비릿한 향이 조화롭게.
라면 맛도 나고 다 따로 나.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어땠어요 오늘?
게임하는 것도 좋고 라면 먹는 것도 좋은데 번데기가 들어간 라면에다가 와사비까지 들어간 라면이다 보니까 다행히 과자를 피한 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맛이 같은 데다가 넣고 끓였잖아.
천상의 맛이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른 비열한대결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또 다음 이 시간까지 뭐해?
깜장 아티비!
아, 돼지.
아이, 그만해.
네 주댕이나 가져가라.
네 주댕이나 가져가.
아, 미친.
네 주댕이나 가져가.
<laughs> 나 왜 이렇게 잘해?
아, 그냥 내가 다 할 걸 그랬어.